텐트를 펼치세요. Inner 텐트와 fly가 만나는 모서리 4개를 고정하세요. Hub pole 끝 4개를 고정된 4개의 검정색 eyelet 위에 놓습니다. 텐트를 들어올려 ridge pole을 결합합니다. 검은색 센터 hoop pole 끝을 텐트 측면의 나머지 검은색 eyelet tab에 삽입합니다. Ridge pole 위로 구부려진 텐트 반대편에 고정합니다. Pole이 교차되는 경우는 후크를 외부의 pole에 고정하세요. Ridge pole 끝을 각 eyelet tab에 삽입합니다. 은색 hoop pole을 검정색 sleeve를 통해 삽입하고 끝을 고정합니다. 이때 은색 pole이 검정색 pole 위로 가야 합니다. 텐트의 반대쪽 끝에서 은색 hoop pole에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남은 플라스틱 후크를 모두 결합합니다. Pole이 교차되는 경우는 후크를 외부의 pole에 고정하세요. Vestibule을 peg로 고정하시고 webbing strap을 사용하여 텐션을 조정하세요.
원활한 환기를 위해 vent guy line을 사용하여 peg로 고정하세요. Peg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는 vent의 guy line을 돌이나 지형 지물로 고정하세요. 텐트 양쪽에 남아있는 지점을 모두 peg로 고정합니다. 필요 환경에 따라 guy line을 peg로 고정하세요. 강풍이 부는 경우 추가적으로 guy line을 고정합니다. 출입문을 말아 올려 toggle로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